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휴림네트웍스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사실 액면병합 이후로 거래 재개되면서 딱 한 번 장대 양봉이 터져준 이후로는 주가가 속절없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사실 거래 재개 시점에서 딱 주가가 반토막이 나버린 상황이에요. 차트가 좀 어, 흐름이 너무 좋지 않죠. 그런데 안 그래도 지금 주가가 속절없이 무너지는 와중에 어, 너무 확실한 악재까지 터져줍니다. 휴림네트웍스 과연 무슨 악재로 주가가 무너지고 있는 건지, 그 악재 해소 가능성은 있는지, 주가 반등 모멘텀 당장 남은 삼월 동안에 나올 수는 있는 건지 지금 많은 분들이 물려있는 구간이고요. 진짜 지금 이 종목은요, 여러분뿐만 아니라 개미 세력 할 것 없이 모두가 손해보고 있는 구간이거든. 그런 만큼 우리 주주님들 남들 다 피눈물 흘리고 똥줄 타고 있을 때 여러분은 똑똑하게 미리 탈출 타점 알아가셔야 되고요. 떨어지는 종목일수록 이렇게 암울하게 정말 속절없이 지옥처럼 떨어지는 종목일수록 우리 주주님들이 탈출 시나리오를 미리미리 대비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정보 싸움이 될 거고, 오늘 영상을 통해서 제가 악재부터 대처 시나리오 깔끔하게 총정리 브리핑 이해하기 쉽게 한번 드려볼 테니까요. 너무 큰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모두가 무슨 마음으로 제 영상 찾아오셨는지 너무 잘 알아요. 오늘 영상 하나만 딱 끝까지 시청하시고 마음의 크고 작은 고민들 조금이라도 한번 덜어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제가 짧게 여러분께 추천 종목 하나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참 돈 나올 구멍 없죠. 모두가 돈 때문에 마음고생하는 시기인 것 같은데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돈 나올 구멍 하나 만들어 드리려고요. 제 영상 찾아오신 우리 주주님들을 위한 선물이니까 꼭 한번 챙겨 가시고요. 알기만 해도 큰 돈 될 수 있는 이번 달 추천 종목, 중국계 자본 유입과 함께 시세 임박에 되어 있는 종목이니만큼 우리 주주님들 적재적소의 타이밍에 투자해서 큰 돈 만지실 수 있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이 추천 종목에 대한 정보를 일단 간단하게 브리핑 드리자면 올 상반기만 해도 천 퍼센트 알파의 상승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최 비서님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주가가 열 배, 스무 배가 뛰어요? 말이 돼요? 말 안 되는 것 같죠? 여러분께 그 상승 시나리오를 제대로 된 수익으로 안겨줄 수 있는 역대급 종목이니까 꼭 한번 챙겨가시고요. 매출 영업이익은 당연히 우상향이죠. 매출 영업이익 개박살나고 있는 재정성 안 좋은 종목을 우리 주주님께 제가 드릴 리가 없잖아요. 현재 세력이 이미 바닥을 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도박이라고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일단 세력이 바보 멍청이도 아니고 당장 떨어질 종목에, 비전이 없는 종목에 이렇게 장기간 물량을 매집하고 자리를 잡을 리가 없잖아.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너무 큰 걱정하지 마시고 안전 수익주라고 생각하시고 접근하셔도 충분하고요. 미공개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올 상반기부터 에이아이, 반도체 요런 테마들이 엄청 상승 모멘텀 가져가잖아. 테마만 똑바로 잡는다면 이전에 증권가 리포트에서 단 한 번도 나온 적이 없던 소외주들도 한 세 배, 다섯 배는 기본으로 오르고 있는 테마 주도 시장에서 미공개 주도 테마를 미리 알 수 있다? 개나 소나 다 알고 있는 뭐 전기차, 리튬, 이차 전지, 뭐 반도체 이런 거 말고 정말 여러분만 미리 세력들과 함께 미리 자리 잡을 수 있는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으니까 기대하셔도 좋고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중국계 자본 투자, 사실 이게 제일 큽니다. 일단 중국계 자본 투자는요, 금액의 단위 자체가 달라요. 다른 여타 종목들보다 자본 기반을 훨씬 더 탄탄하게 다지고 상승 모멘텀 시작하기 때문에 바짝 올랐다가 와르르 무너지는 그런 하루살이 상승, 힘없는 상승 절대 아니고요. 단단하고 힘있게 우상향하는 종목이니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 차트가 레인보우 로보틱스 차트인데 우리 주주님들 레인보우 로보틱스 딱 일 년 전 이맘때쯤에 삼성전자의 버프 제대로 받고 이만 원대에서 십오만 원대까지 무려 육백에서 칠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 모멘텀을 가져왔죠. 불과 한 이, 삼 개월 만에 이 정도로 주가가 올라줬단 말이야. 여러분, 우리나라 기업이 푸시를 해줘도 여섯 배, 일곱 배가 오르는데 중국 자본이 제대로 서포트 들어와 준다? 열 배 넘게 오르는 거 절대 불가능한 이야기 아닙니다. 자, 이건 알에프셈이라는 종목의 차트인데요. 우리 주주님들 바닥 저점 이천 원 대비했을 때 이만 구천 원까지 그냥 딱 봐도 그냥 한두 배 오른 수준이 아니잖아요. 우리 주주님들 열 배 이상의 한 천오백 퍼센트의 상승 모멘텀을 가져오고 있죠. 자, 우리 주주님들 저점 대비 열다섯 배 상승 모멘텀 가져오는데 한 달이 채 안 걸렸어. 아직도 열 배, 스무 배 상승 모멘텀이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모르니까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이렇게 상승 모멘텀 이 정도의 수익 가져가는 거 똑똑한 사람들은 다 알아서 가져갑니다. 제대로 된 작전을 세우지 못하고 정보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아, 열 배, 스무 배 수익은 뭐 보는 사람만 보는 거지 내가 어떻게 봐 싶으신 거거든요. 여러분의 수익으로도 가져갈 수 있으니까 자신 있게 한번 투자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이 종목은 크리스탈 신소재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도 큰 손 세력과 함께 테마 잡고 팔백 원대에서 오천 원대까지 무려 여섯 배, 일곱 배 가까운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여러분, 테마만 잘 잡고 세력 거래량만 제대로 잘 터져줘도 일단 다섯 배에서 일곱 배는 그냥 갑니다. 여러분이 몰라서 그래요. 자꾸만 올라가기 시작하고 나서 깨닫고 중간에 부랴부랴 들어갈라 그러고 괜히 물리고 추격 매수하다가 손해만 보고 그런 경험만 많아서 그렇지 여러분도 미리 알고 들어가면 열 배, 스무 배 수익 보는 거 절대 남일이 아니라니까요. 의외로 다섯 배, 열 배, 열다섯 배 상승 모멘텀 가져가는 종목 많습니다. 굉장히 쉬워요.
돈 나올 구멍 없는 것 같죠? 아니에요. 우리 주주님들이 몰라서 그래요. 제가 이번 기회에 한번 제대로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에요. 제가 이렇게 추천 종목 드릴 때마다 수익 보시는 분들이 저한테 그렇게 돈 자랑을 해주시거든요. 어, 저 주식하면서 맨날 마음고생만 하고 수익 한 번도 못 봐봤는데 이번에 처음 돈 벌어봤어요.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최비서님 저 가방값 벌었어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돈 자랑 해주시는데 너무너무 뿌듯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떵떵거리면서 돈 자랑 해주시는 분들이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번 추천 종목 무료로 드릴 거고요. 시나리오 파일과 함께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제가 그냥 무책임하게 종목만 띡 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우리 주주님들 최비서 추천 종목 매매 전략 시나리오까지 깔끔하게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우리 주주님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무료로 이번 기회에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특히나 여러분이 걱정하시는 거, 제가 이거 사라고 여러분한테 종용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안 사면 어, 혼내줄 겁니다 하면서 막 칼 들고 협박하는 거 아니거든. 우리 주주님들, 아 이거 뭐 주가 조작 아니에요. 이거 사라고 자꾸만 강요하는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데 말 그대로 이 종목을 여러분의 수익을 위해서 추천드릴 뿐이지 사고 말고는 여러분 마음입니다. 뭐 제가 뭐라고 여러분 돈 가지고 사라 마라 뭐 명령을 하겠어요. 부담 없이 챙겨가세요. 필요하신 만큼 가져가시면 되고요. 추천 종목 부담 없이 가져가시고 이 종목을 얼마나 사느냐 마느냐는 전적으로 여러분의 선택에 맡기고 있으니까 너무 막 크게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대로 돈방석 앉을 수 있는 추천 종목 제가 시원하게 쏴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휴림네트웍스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사실 휴림 에이텍과 휴림네트웍스 액면 병합 이후로 첫 거래일을 상한가 친 이후에 어, 주가가 단 한 번도 올라준 적이 없습니다. 즉 저번 달 이십 일 이후로 주가가 단 한 번도 올라주지 않았다는 거예요. 안 그래도 지금 주가가 와르르 무너지면서 이러다 삼백 원 가나 이백 원 가나 아니 십 원대 가는 거 아니야? 많은 주주님들이 지금 똥줄 타고 있는 와중에 뭘 한다? 무상감자를 한다. 여러분, 무상감자도 심지어 비율이 너무 높아요. 한 이 대 일, 오 대 일 무상감자를 해도 야씨 큰일 났다. 이거 주가 완전 무너지겠다 싶은데 무려 보통주 이십 주를 액면 주식 일 주로 무상병합을 하는 구십오 퍼센트 감자를 결정했다고 공시를 한 바 있습니다. 지금 액면가 이백 원을 오백 원으로 이제 액면 병합을 했는데 액면 병합 같은 경우는 여러 주식을 합쳐서 액면가를 증가시키는 것으로 회사의 자본에는 영향이 없지만 액면가가 높아진 것에 따른 착시로 주가가 잠깐 상승했었잖아. 근데 이거 버티지 못하고 무너지고 이런 상황에서 무상감자까지?
아직 무상감자가 뭔지 잘 모른다, 난 무상감자 처음 맞아봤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보유 병합처럼 주식을 합치지만 액면가는 그대로 두는 걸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로 인해서 자본금이 좀 줄어드는 효과가 있어요. 자본 잠식과 같은 재무적인 위기를 관리하는 방법으로 기업들이 많이 쓰는 건데 중요한 건 뭐야? 말 그대로 무상감자야. 우리 주주님들은요, 아무런 보상을 받지 못하고 주식수를 잃게 되는 거예요. 악재일 수밖에 없고요. 주주님들이 제일 싫어하는 공시 중 하나입니다. 무상감자로 인해서 무너져버린 주가, 과연 회복 가능성이 현실적으로 얼마나 있을지, 이전에 무상감자했던 종목들은 과연 반등 시나리오를 언제 어떻게 얼마나 잡아갔었는지 제가 이전 종목들 빅데이터까지 깔끔하게 정리해서 시나리오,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목표가까지 깔끔하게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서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예요. 안 가져가실 이유가 없어요. 우리 주주님들 정말 이 종목 개나 소나 다 벼랑 끝에 내몰린 상황에서 제 영상 찾아오신 우리 주주님들만큼은 벼랑 밑으로 떨어지는 일 없도록 챙겨드리기 위해서 제가 오늘 영상 가지고 온 거거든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챙겨가세요. 이거 모르는 것보단 무조건 나을 겁니다. 이 자료를 모르는 사람들보다는 무조건 더 마음 편하고 무조건 더 안전하게 탈출할 수 있도록 그거 제가 하나 약속드릴 수 있어요. 이거 친구 보여주지 마시고 혼자 보시고요. 자료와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립니다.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어요. 관련 브리핑 영상, 저의 수익률까지 인증드리면서 여러분이 저 믿고 따라오실 수 있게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휴림 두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여러분 보기 편하시라고 문자로 시원하게 한번 쏴드리겠습니다. 이게 진짜 안타까운 게 무료로 드린데도 안 챙겨가셔. 여러분, 주식할 때 자꾸 짜증나고 불안한 이유가 뭐겠어요? 몰라서 그래. 왜 떨어지지? 왜 올라가지? 내가 지금 이 차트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하지? 내 돈을 지키려면 내가 지금 당장 뭘 해야 되지? 매수, 매도, 홀딩 중에 과연 지금 타이밍의 정답은 뭐지? 아무것도 모르니까 불안한 거란 말이야. 여러분, 돈이 얼마나 사람을 미치게 하는데 여러분 돈 버리려고 주식하는 거 아니잖아요. 돈 벌라고 주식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왜 자꾸 돈 버리는 주식을 하시냐고. 우리 주주님들이 현명하게 여러분 돈 지키면서 재미있게 돈 버는 투자하실 수 있게 최소한 뭘 알아야 하는지 그거 제가 떠먹여 드릴게요. 휴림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이 수익 보실 때까지 든든하게 끝까지 케어해 드리겠습니다. 절대 혼자서 이게 맞는지 저게 맞는지 긴가민가 도박 같은 주식하지 마시고 남들한테 창피해서 말 못할, 심지어는 가족들한테도 말 못할 돈 걱정 떠안으면서 외로운 싸움하지 마시고 저 최비서와 함께 부자 되는 주식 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